응.
It's closed, that's why they.
와.
여기 게임.
아, 잘 먹겠습니다.
They say wow.
아, 진짜 멋있다.
저기 럭키 마운틴도 있고.
와, 로키 마운틴.
아, 봤어, 봤어.
진짜 뭐 다른 세상 같아.
진짜 좋아.
너무 좋다.
그러네, 진짜 좋다.
여기 산책길도 되게 좋고.
산책.
와.
No, in Mexico too.
와.
It's Canada, Mexico.
다 나오려나 보네. All the way back there.
우와, 그림 같아.
진짜 그림인데?
진짜.
어, 여기가 크로스아이론.
아,
어, 벌판에 뭐가 텅텅 이렇게 있어.
We'll take me to the store. It's really cool.
와, 이거 진짜?
그니까.
있으면서 그냥 백만 원 넘는 거.
이게?
그치?
응.
어.
It's good quality.
아, 진짜 여기네, 여기.
와.
One.
어, 그렇게.
Same.
So
Like,
응.
it's closed, that's why they.
yeah.
어, 한국은 세계 일 위 저출산.
헤이. <laughs>
아, 이게 나는구나.
아, 그러네. 일 번에 salmon.
Protein과 veg.
Protein. 어, it's better?
오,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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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Wow.
고르는 거야.
아, 그래서 오케이.
다은아, 우리 같이 여기 왔었어, 알겠지? I'm starving. 오빠 예쁜 옷 있으면 살려고요. 다은아.
인간 말랑, 인간 말랑. 어, 맞다, 맞다.
오!
어, thank you. 내가 가져왔어.
어, good, good.
어.
Yeah, chopsticks, yeah.
<laughs> 배고픈가?
I'm not sure. It's on my lap.
But I do this view.
It's not gonna move because it's comfortable.
Oh.
I just want to stay. Ali, lazy. <laughs>
<laughs> No, I'm smart.
봤어, 봤어?
I witnessed it.
봤어요?
<laughs>
<laughs>
어, 그래서 굉장히 크고.
캐나다에서 포토이즘 만났어요.
Mm. My drug.
Stop.
<laughs> 아, 미치겠네.
Bone.
Born to be?
Want to be angry?
인상파.
아, 아이스 커피.
Tim Hortons.
아,
Oh, the ice cap. Coffee, I guess.
Yeah, this is iced coffee.
I guess it's, yeah.
커피, 아이스 커피.
아이스캡.
특이하다.
잘 먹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Thank you.
야.
Washroom? Yeah, we can walk around.
숲.
I can we can go.
마켓 캐나다
캐나다 마트. 캐나다 baby네.
근데 지금
나?
둘이 잘 나와.
캐나다는 이거 동영상 찍는 소리가 안 들려서.
그니까.
응. 예쁘지? 응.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따뜻해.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진짜 감동인 게 수유 쿠션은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근데 수유 쿠션을 준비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거 한국에 있는 그 다울 쿠션보다 훨씬 좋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얘가 허리를 착 감가지고 라은이도 너무 편안해하고, 그치? 그 간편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착 감기고 바로 하면 돼. 다울 수유 쿠션은 내 몸에 착 fit하게 하려면 한 다음에 이렇게 버클을 잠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버클 잠그려고 하면 힘이 은근 많이 들어가요. 막 이렇게 하고 넣어야 돼요. 근데 그렇지가.
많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우리 라은이는 딱히 시차 적응이라고 할 게 없이, 그지? 잘 해줬어.
It's so beautiful.
이게 영어 쓰는 데 오니까 막 라은이한테도 어, so cute 막 이렇게 좀 영어로 하게 돼.
이제 제법 커서.
그치? 진짜 준비해주신 거 하나하나 보면 너무 감동 그 자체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진짜.
Oh, yeah, we're gonna put all the way.
Got it, got it, yeah.
I'm okay. I'm out, but these are really good.
You put in the outside?
아, thank you.
이거 코스트코에 팔아, 오빠.
음.
Baby.
그래?
So can I help?
Really?
They say wow.
Yeah. And then pulled off the
이게.
Don't need the wax ever.
Really?
Too late now. <laughs> Oh, game.
Yeah.
I see. I see. Who blinks first?
Yeah. We
<laughs>
Blink.
call I I.
I think she likes the music and everything.
How about can we just
Kevin is the best. <laughs> Is that right? Have manners. <laughs>
되게 좋아. Oh, it's nice, nice.
이거야. Um, small small straight.
One, two, three, four, two, three, four, five.
만약에 다 던졌어.
어, small score.
던졌는데 일, 이, 삼, 사가 나왔어. 이게 small straight야.
Sequence of four or five in a row.
일, 삼, 사, 오케이. 알지. 이거는 스코어가 그냥 사십으로.
사, 오, 육까지가.
But I want three of a kind.
Three of a kind, three of a kind.
Okay, I don't want three of a kind. <laughs> I have to do a four.
아, 이렇게 있기 때문에.
You get bored, yeah?
아이씨.
No, she's just mad. <laughs>
아, 잔다 잔다.
Nice.
예, 아니라.
아, 아, 라인을 찍는 겁니까?
아니, 이게 전체적인 이, 이 body shape 정말 귀엽잖아.
너무 귀여워요.
힘 좀 가니까 딱 힘을 주고 있는 거야.
음.
그치?
수건이 엄청 커.
응.
샤워타월.
좋아, 이거 샤워타월. 언니가 이렇게.
히카불 하고 있어. 히카불. 이.
이거 고민했었지?
저만밖에 안 봐.
아니지.
아우 매워.
이거 싸.
음.
아, 안 해도 괜찮아. 그래서
음.
캐나, 캐나다는 난민값이 어떻게 되냐?
내봉에 뭐. 아, 맛있겠다.
밀가루 맛이 강한데?
아, 약간.
그런 게 있어?
음.
다섯 배 네? 위를 쳐다보야.
까꿍. 까꿍.
아, 창문 움직임이 또 다르네.
가자.
할 줄 알아?
이제 시원해질 거야.
얘 놀라는 거.
음.
아니야?
아니 내가
어, 어, 라.
원래가 그
두 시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내려가면 더 비싸.
어디서 신문.
그래서 내가 진짜 우리 엄마 아빠도
혹시 밀레 얘기하는 거잖아.
밀래? 우리 막 아까 얘기했었는데.
집에 있어?
어, 지금 집 찍는 데
에?
찍는 데 있어갖고 죄송 미안하다.
있어서 미안하다고.
아.
네, 보고 싶어 했다.
와. 오. <laughs> 어, 잘 어울린다. 짠.
그러니까 우리 라은이가 사줘야 돼.
아, 라은이 거는 지금 이미 너무 많아요.
<laughs>
난
이거 먹는 거야? 어. 근데 베스 그림이 있어갖고 베스 간식은 아니겠지?
<laughs>
<laughs> 맛있겠다. 총놀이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No space.
아, 알았어?
하품해서 눈물 났어.
<laughs> 웃으면 웃는다?
모자가 되게 잘 어울린다.
근데 거울이 겁나 높아요. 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거울이 안 보이잖아.
<laughs>
이거 누가 볼 수 있는 거야? 이거 케빈밖에 못 봐.
그러네.
얼만데? <laughs>
아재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여기 왔으면 힙했어.
다 사고 싶어.
하나만 사.
모든 걸 다 사고 싶어.
음.
멋있다.
형님 낚시하니까 이런 거 사다 주면 안 되나?
우리 오빠 낚시 끄는 지 꽤 됐는데요. 자요?
한명님 이런 거.
아은아, 똥이 그냥 노란 게.
신기하네. 근데 이거 또 이쁘긴 해.
예쁜데 괜찮아.
살짝
마음에 들어? 아, 근데 예쁜데 색깔은?
끝났어요.
저희는 지금 코, 코, 뭐였지? 코지? 어, 뭐였지?
스포츠.
뭐였지? 어.
어, 스포츠, 뭐, 뭐?
아니, 아니, 아니.
치.
아, 아, 저희 코치를 가고 있는데 언니가 꿀팁을 준 게 캐나다에 여기 몰에서 제일 싼 게 코치랑, 코치랑 타미, 타미, 타미 힐피거. 어제도 타미 가니까 진짜 싸긴 하더라고요. 오면은 타미에서 꼭 쇼핑을 하세요. 한국보다 훨씬 싼 것 같습니다. 살짝, 살짝 아래로. 내가 처음에는 모유수유 진짜 힘들었잖아. 지금은 그냥 어디서나 척척 물릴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해. 애기도
애기가 잘 먹어줘서?
어, 그치. 그냥 옛날에는 막, 막 맞추고 하느라고 막, 막 이렇게 먹였는데 지금은 그냥 애를 갖다 대면 애가 그냥 알아서 이렇게 딱 찾아서 먹어. 참 감사한 일입니다. 코치.
속이 불편해?
어.
어? 아이고. 인상 펴. <laughs> 음. 음.
너무 이쁘다.
라은. 어우, 졸려. 라은.
그치?
라은, 라은, 라은. 와. 빠. 그니까 너무 멋있어.
Yeah, cheddar bacon. Yeah.
Onion rings and
응.
또 안 가져온다고.
Yeah, he's a smart brother.
어니언 링이랑 맛있겠다. 응.
Are they both team?
<laughs>
배고픈가?
So fancy.
연료라고 해야 돼.
Good, I got it.
Yeah.
We sell.
아, 예.
손 뭔데? 하나.
음, 진짜 내
응, 캐나다한테 멕시코가 한국에 트림했어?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샤워하자.
너무 힘들어. 요거는 얼굴 좀, 좀 많이 해야 돼.
예요.
오케이.
아, 얼굴 좀 찍게. 약간 가까이 가지 마.
음. 음. 아기 선수 밥 먹고 싶어요. 우리 라인이 밥 먹고 싶대요 지금. Milk, police steak,
햄버거.
hamburger, steak.
I love it. I love it.
너 많이 컸다. 너 많이 컸다.
Run.
아우, 예뻐. 아, 예뻐. 아, 얘 무는 거 싫어해. 싫어하잖아, 라은이가.
좋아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놀라서 그런 거잖아. 하지 마, 오빠 그거. 아니야. 아, 물지 마, 애기.
아니, 무슨 게 이렇게 웃는 거야?
알아, 그거 싫다고.
Why?
봐봐. 오빠 기분 좋은지 봐봐. 기분 좋아?
재밌어.
아니, 안 재밌어.
아, 웃는, 아, 진짜 웃는 거 재밌어서 웃는 거야. 내가 정말.
아니야.
내가 해볼게, 여보.
불쾌해서 그래.
아, 내가 왼쪽 해볼게.
아, 싫어.
No.
어.
Run. Run. 공주님 princess. 어? 음.
또, 이 또 아 벌렸지?
음. 좋아, 좋아. 기분 좋아. 란. 너무 좋아.
나중에 라은이 크면 물어볼 거야. 아빠가 그거 할 때 좋았냐고. 뭔데? 뭐? 아, 다 먹었죠? 네.